자, 주세요. <laughs> 도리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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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도리. 어이구 어이구. 낮잠 자고 일어나가지고.
무장하고. <laughs>
야, 잘한다.
랄랄라.
쭈꾸미 가자. 여기 못 들어가 여기. 가자. 탱탱 우리는 산책 가자. 산책. 산책 갔다 오자. 아빠 청소하는 동안. 오늘 날씨 미쳤는데? 오늘 날씨 무슨 일이지? 우리 꽃냄새 피해갈 수 없는 상남자 탱이. 꽃 좋아. 소미 아빠는 세차장에서 세차를 하고 있고 저는 탱이랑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혼자 나와서 기분이 너무 좋은지 이것저것 냄새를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 가을이에요. 이거 보이세요? 잔디가 갈색이 됐어요. 참 신기해요. 이 계절의 신비함이란. 탱탱이 씨 다 썼으면 아빠한테 갈까 이제? 탱이 왔어. 탱탱 탱탱.
산책 갔어요. 갔다 왔어요.
탱이 응하고 왔어.
차 들어온다.
우와, 세차 끝. 어머, 이거 할아버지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그러니까 몽키 바나나, 몽키 바나나.
솜솜아. <laughs> 솜솜아, 이거 먹을 거야? 맘마 먹고 먹을까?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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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솜 주세요. 우와, 잘한다. 엄마 또 주세요 해주세요. 자, 주세요. <laughs> 던졌어. 눈에서 밤 꺼내는 거야. 오, 눈에서 뿅 꺼냈네. <laughs> 도리도리도리 도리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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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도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넘어질 뻔했어. <laughs> 잘했네. 도리도리도리도리 도리도리도리. <laughs> 그럼 나가자. 나갑시다, 솜솜이 씨.
나갔더니 쪼꼬미랑 여우가 있네. 여우 기다리고 있었구나. 기다리고 있었어요. 와우. 방문을 잡고 일어날 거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또 도리도리 도리도리 파티로구나. 쭈꾸미도 기다리고 있었어요. 쭈꾸미, 이게 뭔 줄 알고 뜯어? 너 이거 유모차인 줄 알고 뜯는 거야? 쏭이님 채널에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솜솜이 쓰라고 롤리팝 유모차를 보내주셨습니다. 이야, 너무 좋다. 곰이랑 여우가 언박싱 해줘.
색깔이 좋네.
우와, 이거 색깔을 여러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 내가 노란색을 제일 좋아해가지고 했어. 우리 쪼꼬미색 <laughs> 먹을 거야.
야, 우.
우왕, 여우 기대하고 있어.
<laughs>
멀리서 지켜보고 있어, 쭈꾸미는.
바퀴를 꽂아야 쉬어지지.
그렇게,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우리 쪼꼬미 맨날 요런 데 타는 거 좋아하잖아.
간단하네.
아마 이거 완성되면 쪼꼬미 탈라 그럴걸? 얘를 아빠 이렇게 수직으로 세워야 된대.
아, 됐다. 끝났다.
아, 된 거야?
그래.
뭐야? 아빠 어떻게 한 거야?
<laughs> 아, 여있네.
아, 어딨어?
그러면 이 땡기가 되나? 이게 안 되지. 요 제끼가 간단하네.
아, 그렇게. 아, 난 또.
좀 하나 좁은 데 가기 좋겠네.
그치. 우리 거 커가지고.
여우야, 비키라.
여우 놀랬잖아.
<laughs>
딱 됐어. 아니, 노란색이 제일 예쁘네.
<laughs> 좋네. 완전
솜솜 어여 갈까? 우리 신나게 놀러 갈까?
하품 달래. 응?
낮잠 자고 일어나가지고. 아이, 졸려요. 텀블러도 꽂아줘. 됐다.
이 정도는 시야에 알았다, 야. 이거 딱 무장하고. <laughs>
우와, 솜솜이 걸어보자. 아이고, 잘하네. 이야.
라, 야.
잘한다. <laughs> 우와, 솜솜이 잘한다. 잘한다. <laughs> 귀여워. 얘들은 꼭 같은 데서 하려고 그래. 가자. 우와.
솜이 안녕. 뭐 하는 거예요? 안녕. 일로 와보세요, 아가씨. 일로 와보세요. 옳지, 올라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올라왔네. 카메라 욕심 있어. 카메라 욕심 있어. 찍을 거야. 솜솜이가 찍을 거야. 좋아해. 자기가 찍는 거 좋아해. 셀카 좋아해.
아빠 수염.
이것 봐. 아빠 여기 타 수염 만져봐.
싫대.
<laughs> 만져봐.
엄마 만져볼까? 까칠까칠. 까칠까칠해. 솜솜 이거 만져봐.
응?
<laughs>
응?
지금 시각 10시 32분. 쪼꼬미가 드라이브 가자고 해서 드라이브를 가고 있습니다. 우리 쪼꼬미는 차 타고 드라이브하는 거 너무 좋아해요. 산책하는 것보다. 쪼꼬미 밤 산책 중. 시원해서 그런지 강아지들이 엄청 많이 나왔네.
복권 메가밀리언과 파워볼 중에서 선택하세요.
대박. 얼마야? 일십, 백, 천만, 10만, 100만, 천억. 10억, 100억, 1000억.
10억, 100억, 1000억이야.
안녕하세요. 구매하실 복권 메가밀리언과
5천억이라고?
2천억이야.
파워볼 중에서 선택하세요.
이게 당첨이 잘 안 되나 봐.
5천억이라고? 넌 왜
안녕하세요.
거기가 있냐?
여기 들어가겠대.
구매하실 복권 메가밀리언과 파워볼 중에서 선택하세요.
아니야, 가자. 쭈꾸미 가자. 여기 못 들어가, 여기. 누가 여기다 인형을 버렸어, 쭈꾸마.
다른 강아지가 다 물고 뜯은 것 같아.
또 여정을 떠나자, 쭈꾸미.